삼계탕은 한국의 대표적인 보양식 중 하나로 특히 여름철 무더위 속에서 기력을 보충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습니다. 삼계탕은 영양가가 높고 소화가 잘 되는 재료들을 사용해 만들어지며 병후 회복기나 체력이 저하된 상황에서 몸을 회복시키기 위한 전통적인 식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삼계탕의 역사와 유래, 주요 재료와 그 효능, 다양한 조리법과 건강 이점, 그리고 삼계탕을 더욱 풍부하게 즐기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고요. 삼계탕의 기원은 오래된 한의학의 개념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전통적으로 한국인들은 이열치열이라는 개념에 따라 더운 여름철에 뜨거운 음식을 섭취하여 체온을 조절하고 더위를 이겨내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이열치열이란 열로서 열을 다스린다라는 뜻으로 여름철 무더위에 몸을 보호하고 피로를 풀기 위해 뜨거운 국물 요리인 삼계탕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삼계탕은 닭 한 마리를 통째로 사용하며 닭의 배 속에 찹쌀, 인삼, 대추, 마늘 등 다양한 건강 재료를 넣고 함께 끓여내는 요리입니다. 삼계탕은 조선시대부터 왕실과 양반가에서 병후 회복이나 건강 증진을 위해 즐겨 먹었던 고급 요리로 현대에는 일반 대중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보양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삼계탕은 특히 복날에 많이 먹으며 복날은 음력 칠월 중복, 초복, 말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한국인들은 이 시기에 삼계탕을 통해 기운을 보충하고 더위를 이겨내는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계탕의 주요 재료들은 각각 특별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계탕의 기본 재료인 닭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하며 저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체력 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닭고기의 부드러운 식감은 소화가 잘 되고 위장을 자극하지 않기 때문에 회복기 환자나 노약자에게 이상적인 음식입니다. 닭고기에 함유된 아미노산과 단백질은 근육 회복을 돕고 에너지를 공급하여 피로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삼계탕의 또 다른 중요한 재료인 인삼은 한국 전통의학에서 오랫동안 사용되어 온 강장제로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로를 풀어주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인삼에 포함된 사포닌 성분은 체내 대사를 촉진하고 피로 회복을 돕습니다. 특히 여름철 무더위로 인한 피로와 기력 저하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찹쌀은 소화가 잘 되며 속을 든든하게 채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찹쌀은 또한 위장을 보호하고 체내 수분을 보충해주며 면역력 향상에도 기여합니다. 찹쌀은 소화기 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재료로 삼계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추는 삼계탕의 단맛을 더해줄 뿐만 아니라 혈액 순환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대추에 포함된 비타민씨와 철분은 피로를 회복시키고 혈액 생성에 도움을 주어 빈혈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대추는 또한 심장 건강을 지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마늘은 강력한 항균, 항염증 성분을 가지고 있어 면역력 강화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마늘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며 감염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체내 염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삼계탕의 조리법과 다양한 변형. 삼계탕은 전통적인 방식으로 조리되지만 현대적인 변형을 통해 다양한 맛과 건강 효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삼계탕은 닭고기 안에 찹쌀, 인삼, 대추, 마늘을 넣고 물을 부어 오랫동안 끓이는 방식입니다. 국물은 진하고 깊은 맛을 내며 재료들이 오랜 시간 동안 우러나와 영양가가 풍부합니다. 현대에 들어와서는 전통적인 삼계탕 외에도 다양한 변형된 조리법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통적인 한약재 대신 허브나 양파, 당근과 같은 신선한 야채를 넣어 좀 더 가벼운 맛을 내는 삼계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한약재의 맛을 선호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적합한 조리법입니다. 또한 삼계탕에 소금을 최소화하고 싱겁게 조리하여 건강한 식단에 맞출 수 있습니다. 저염식 삼계탕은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소금을 줄여 조리하며 닭고기와 다른 재료의 본연의 맛을 더 강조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삼계탕의 변형 중 하나로 삼계죽이 있습니다. 삼계죽은 삼계탕의 재료를 죽 형태로 만들어 먹는 요리로 특히 소화가 힘든 사람이나 병후 회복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적합한 식사입니다. 삼계죽은 국물과 함께 찹쌀이 충분히 풀어져 부드러운 식감을 가지며 영양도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삼계탕의 건강 이점과 장기적인 효능. 삼계탕을 꾸준히 섭취하면 여러 가지 건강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효능은 심혈관 건강과 면역력 강화입니다. 삼계탕의 재료인 인삼, 마늘, 닭고기 등은 모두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인 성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인삼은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마늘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체내 염증을 줄이고 감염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계탕은 또한 소화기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찹쌀과 닭고기는 소화가 잘 되고 위장을 자극하지 않기 때문에 위가 약한 사람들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찹쌀은 위장 점막을 보호하고 소화불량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어 소화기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삼계탕의 피로 회복 효과는 여름철 기력 저하나 몸이 피로할 때 특히 두드러집니다. 인삼과 닭고기는 모두 에너지를 공급하고 피로를 풀어주는 작용을 하여 일상에서 지친 몸을 회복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삼계탕은 특히 몸이 지쳤을 때 먹는 대표적인 보양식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삼계탕을 더욱 풍부하게 즐기기 위해서는 다양한 반찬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김치나 깍두기, 나물류와 같은 전통적인 반찬들은 삼계탕의 담백한 맛과 잘 어울리며 삼계탕의 국물과 함께 밥을 말아 먹으면 한층 더 깊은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삼계탕 국물에 소금이나 후추를 추가해 자신의 입맛에 맞게 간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삼계탕을 먹은 후에는 남은 국물로 누룽지를 만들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국물을 끓인 후 밥을 넣어 눌려서 만든 누룽지는 고소한 맛이 일품이며 국물의 진한 맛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누룽지는 소화가 잘 되고 속을 든든하게 채워주기 때문에 식사 후 디저트로도 적합합니다. 결론 결론적으로 삼계탕은 한국의 대표적인 보양식으로 여름철 더위를 이기고 체력을 회복하기 위한 전통적인 음식입니다. 인삼, 닭고기, 찹쌀, 마늘 등 다양한 건강 재료로 만들어진 삼계 삼계탕은 여름철 보양식으로 유명한 한국의 전통 음식으로 체력을 보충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닭 한 마리 속에 찹쌀, 인삼, 대추, 마늘을 넣어 오랫동안 푹 고아낸 삼계탕은 더위로 인한 피로를 이겨내고 병후 회복을 돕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는 음식입니다. 삼계탕의 주요 재료인 닭고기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체력 보강과 근육 회복에 좋습니다. 인삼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로 회복을 돕는 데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으며 대추와 마늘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항염작용을 도와줍니다. 찹쌀은 소화가 잘 되며 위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삼계탕은 전통적으로 삼복 중 하나인 복날에 많이 먹지만 현대에 들어서는 여름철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건강을 챙기기 위한 음식으로 널리 사랑받고 있습니다. 또한 전통적인 방식뿐만 아니라 허브, 양파, 당근 등 현대적인 재료를 더해 새로운 맛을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변형을 통해 개개인의 입맛에 맞게 즐길 수 있습니다. 삼계탕은 영양가가 매우 높아 체력 회복에 도움을 주고 심혈관 건강, 소화기 건강, 면역력 강화 등 여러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음식으로 꾸준한 섭취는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